그 다음에 앞으로 나, 바로 지금 보시면은 바로 들어갔다 못 들어가요. 왜냐하면은 지게차들은 구십 도 회전이 돼요. 근데 지게차가 아니고 승용차잖아요.
예.
승용차들은 각도가 정해져 있어요.
예.
구십 도가 안 되기 때문에 각도를 이게 벌, 만들어주는 거예요.
예.
만들어주려면 여기서 다 꺾고 앞에 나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어지간하면 보지 마세요. 어디까지 나가냐면 쭉 나가다 보면 우리가 지금 여기다 댈 거잖아요.
예.
여기 선의 한 중간 정도 될 것 같아요.
중간이요?
네네. 아, 이 정도 되겠죠?
아, 그치. 예.
그렇죠, 그렇죠. 실제로 할 때는 바퀴가 안 보여요.
예.
그냥 차체만 보이지, 차체가. 그냥 바퀴 보일 정도라면 엄청 내려야 되거든요.
예.
근데 그렇게 하면 운전 못해요. 그래서 요거 없고 그냥 차체만 보인다 생각하시면 돼요.
예.
실제로 이 정도 될 거예요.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서 후진으로 이제 다 꺾고 들어오시는 거예요.
예.
그 다음에 일단 들어와. 들어왔더니 C자 만들고 들어와요.
예.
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차도 있을 수 있잖아요.
예.
있을 거예요. 처음에는 이게 여기 들어오는 것도 힘들기 때문에.
예.
보내, 다 보내. 다 정말 주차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은 긴장돼서 보내요. 다 보내고 나서 딱 봐도 이제 오른쪽이 넓죠. 여기가 좁고.
예.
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렇게 나가면 돼요.